아무리 강하게 쳐도 거리가 나가지 않는 드라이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신 분들의 특징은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채가 던져진다, 휘둘러진다라는 느낌보다 자꾸 당겨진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억지로 팔을 펴서 이렇게 뻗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요. 우리가 순간순간 이렇게 헤드에 이런 가속을 내는 이런 스윙이 아닌 멀리서 그냥 팔을 뻗은 상태에서 밀어준다 혹은 덤빈다라는 개념으로밖에 다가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린 절대 거리를 내보낼 수 없게 되는데요. 자, 방법은 간단해요. 그립을 잡은 후에 오른쪽 팔꿈치를 안으로 접어서 옆구리에 붙여주시고요. 오른손 바닥이 정면을 본 상태, 그리고 이 양손은 배꼽 앞에 위치해주게 한 뒤에 여기서 절대 펴서 맞추지 말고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왼팔의 이 전완근만 살포시 돌려보세요. 그렇게 되면 오른팔은